처칠, 루즈벨트, 장개석이 모였을 때 장개석 때 저 그, 그 당시에는 이제 군사위원회 위원장이죠. 그 강력하게 주장해서 한국을 일제 패망 이후에 자유독립시킨다. 그런데 뭐냐? In due course, 조건부 자유독립이죠. 우리는 무조건 자유독립을 원했는데 아, 조건부 자유독립을 했고 그 연계선상에서 아, 사십오 년 십이월 달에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최대 오 년간의 신탁통치를 어, 합의를 했잖아요. 어, 위영중서. 그래서 우리가 독립운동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연합국의 그런 신탁통치에, 즉 조건부 독립에 반대해서 우리는 무조건 즉시 독립을 요구하는 신탁통치 반대 운동을 아주 격렬하게 전개를 했고, 그래서 그 사 개국 신탁통치가 무산되고 유엔 한국위원회로 넘어가서 어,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의 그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것이다. 이게 연합국이 준 선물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쟁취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번에 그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런 부분이 좀, 어, 중요한 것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것은 국민대 황선희 교수가 그, 그 한국 독립운동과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주제로 이제 발표를 하-, 하는데요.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발표인데, 우리 그, 그 독립운동사 연구에서 아일랜드 사례와 비교를 해서 이번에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일랜드의 천구백십육 년의 독립선언이 우리의 천구백십칠 년 칠월 달에 그 상해서 신규식 선생을 중심으로 발표했던 대동상, 대동단결 선언과 아주 상당히 그 이념적으로 비슷하다. 뭐냐면은 십육 년에 아일랜드의 독립선언은 그 고유주권을 주장하는데, 아일랜드 민족과 아일랜드인들의 국가에 대한 주권은 뺏을 수도 없고 빼, 빼앗겨서도 안 되는 고유주권이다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아일랜드의 에, 그 완전 독립을 주장을 해요. 그래서 당시에 영국이 에, 아일랜드 자치를 보장을 했지만 그거 반대해서 어, 완전 독립을 요구하는 독립선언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 십칠 년에 우리 그 대동단결 선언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우리는 무시 이래로 아한의 한이요 비한의 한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 주권은 누구도 뺏을 수도 없고 또 뺏겨서도 안 되는 거다. 그래서 그 당시에 순종 황장이, 황제가 경술국치로 우리가 주권을 일제에게 양여한 것은 그 양여한 날이 바로 주권 우리 국민, 우리 국민들이 저 인수한 날이다. 그래서 황제 주권 어, 포기 국민 주권 수수서를 내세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그 아, 주권 재민설이 서양의 서, 서구 인권주의와 더불어서 어, 우리 그 스스로 또 어, 창안해낸 고유주권론을 로 이제 대동단결 선언을 내, 내세우고, 그리고 우리가 그 고유주권설에 입각해서 어, 그 임시정부 해외 그 주요 지도자와 단체 지도자들이 모여서 임시정부를 세우자라는 것을 에, 발표를 하는데, 이거와 아주 유, 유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비교해서 발표하고 또 그 원칙에 의해서 주권 재민의 원칙에 의해서 아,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민주공화제로 어, 수립하고, 그리고 아, 우리가 해, 그 광복이 될 때까지 그 원칙을 포기하지 않았다. 다섯 차례의 개헌을 우리가 아, 했지만 임시정부 시대에 그 원칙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덕목이 됐다라는 것을 주장을 하고, 그리고 이런 그 민주주의 원칙은 당시에 제국주의 열강보다 오히려 앞서간 거다. 오, 오, 어떤 면에서 여성에게도 여성평등권을 주장하고 보통 선거제로 투표권을 주는 세계 열강들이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준 게 그 이 차 세계대전 이후가 일반적인데, 우리는 이미 십구 년에 대한민국 임시헌장에 남녀평등을 주장하면서 보통 선거제를 그 제안을 하고 여성도 선거권을 주는 아, 그런 것이, 그래서 우리가 제국주의 열강보도, 열강보다도 민주주의 원칙은 한 발 앞서갔다, 이런 이제 강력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이제 그 호주의 아마 아, 호주의 학자가 이렇게 독립운동과 관련해서 발표하는 분은 이번에 처음인데요. 호주 국립대학의 레오니드 페트로프 교수님이신데, 이분은 이제 한국의 통일, 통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의 통일을 거시적인 그 안목에서 고조선서부터 지금 현대까지의 문제 속에서 한국의 통일 문제를 제안하고 있는데, 고조선 시대에 이미 한국은 홍익인간을, 인간에게 널리 그 이익이 되는 그런 국가 이념을 갖고 있었다. 이게 바로 인도주의다.
그런 입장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그 독립운동도 했고, 또 독립운동 과정에서 그 자유, 어? 일, 저 외세의 침략에 대한 평화, 그리고 지배에 대한 자유, 제국주의 지배에 대한 자유, 그리고 이런 침략과 지배라고 하는 불의에 대한 그 정의, 인도, 이게 바로 어, 이런 침략과 지배와 불의라고 하는 그런 제국주의 야만의 논리에 대항해서 우리 그 한국 민족이 자유, 평화와 자유와 그 정의를 주장하는 인도주의적인 그런 독립운동, 다양한 독립운동을 전개해왔고, 그런, 그러한 독립운동의 유산이 한국 통일의 큰 자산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한국의 통일은 한국 민족의 미래 전망이자 일본과 한국과 유라시아와 러시아와 서구, 서유럽을 잇는 교두보로서 그런 문화의 교류보, 그리고 경제적 그 소통의, 교통의 그 교두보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인류 평화, 세계 평화에도 크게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제안을 어, 바로 이제 페트로프 교수가 아, 이번에 그 거시적 안목에서 어, 발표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그 우리가 이제 독립운동사를 우리 학자들은 이제 미시적인 관점에서 어, 접근을 하는데, 이분은 이제 한국의 오천 년 역사를 들여다보면서 한국에서 왜 어, 통일이 필요한 것인가, 그리고 그 통일이 한국 내부적인 어, 문제와 어, 어떤 관련이 있고 또 세계 인류 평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를 어, 짚어주셨습니다. 아주 좋은 발제 거라고 좀 기대합니다. 또 좀 질문 있으시면 학술회의와 관련해서 있으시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김용달 교수님, 저희 그 광복회의 그 목표가 민족 정기 사업을 하는 게 우리 단체인데, 지금 광복이 된 지 지금 팔십 년 된 올해가 팔십 주년 아닙니까?
예. 예.
그 지금 광복이 백 주년 되는 때가 이제 이십 년 후면은 이제 백 주년이죠.
예.
이천이십오 년도인데 현재 이천삼십오 년도는 아, 아, 이천, 이천사십오 년도 백 주년 때 그 전에
예. 사십오 년. 백 주년. 예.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이 어떻든 간에 그 평화적인 통일이 된다고 어, 학술원 원장님은 잘 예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저 듣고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그 페트로프 교수의 그가 말한 시사점이 있는데, 지금 한국은 남북한이 오래, 오래된 분단 사회를 겪-, 겪었기 때문에 세계관도 다르고, 그 다음에 뭐 경제적 처지도 다르고, 뭐 문화적 처-, 저 방식도 다르고, 그래서 지금 그 혈연적인 통일 문제를 그 얘기하기에는 이제 늦었다. 이제는 어떤 걸로 가냐면 문화 공동체, 경제 공동체로 가야 된다 라는 것을 강제, 강력히 주장을, 그게 통일에 가는 적, 첩경이지, 우리가 옛날처럼 혈연 중심의 그 통일론에서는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저도 아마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통일에 대해서 열망이 없어요. 우리, 우리 세대만 돼도 통일 아니면 이게 통일 없이 민족 발전 없다라는 게 우리 세대의 그, 그 일반적인, 아, 생각이었었는데, 우리 지금 그 젊은 세대들은 통일이 그렇게 꼭 필요하냐? 우리 통일 안 되고도 지금 이렇게 세계에서 인류 국가가 되, 되고 있고 잘 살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들에게 통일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 할 수 있는 방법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통일되면은 경제적으로 어떤 이윤이 있냐? 그 사, 그분이 페트로프 교수가 얘기하는 것은 한국의 자본과 기술력과 경제력, 이게 세계 그, 아, 육 위권의 그런 그, 있고 그런 경제력을 갖고 있고, 또 우리가 삼만 삼천 개인당 그 소득이 삼만 삼천이 넘고 있고, 거기에 중, 저 북한은 삼천 달러밖에 안 되고, 그 대신 북한에는 육조 달러에 달하는 지하자원이 있다는 거죠. 그거, 그런 경제, 서로 경제, 에, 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문화적으로도 한, 북한에는 아주 그 유수한 관광자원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 관광문화, 이것을 활용하면은 오히려 젊은 세대들이 어, 더 피부로, 통일 문제가 피부로 와 닿지 않느냐. 우리처럼, 아, 우리는 단일 민족이고 같은 핏줄을 나누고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반드시 통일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오히려 현실적인 통, 통일론, 아, 그렇게 저 페트로프 교수는 그것을 제안하고 있는데, 아마 앞으로 우리가 가면 갈수록 지금 우리가 언어도 뭐 많이 차이가 나고 완전히 세계관은 완전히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아, 문화적인 접근 그리고 경제적인 접근이 오히려 통일을 앞당기는 첩경이 되지 않을까. 저, 저도 그 거기에 동의하는 거예요. 예.
우리의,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이제 하나의 그, 어, 레파토리라기보다는 진짜로 앞으로 백 주년 전에는 한번 통일이 됐으면 하는 염원입니다. 그 젊은 세대들이 어떤 현재 경제적인 성장, 또 자기가 지금 현재 잘 살고 있다, 그런 걸 떠나서 어떤 우리 선열들이 그 고생한 삼십육 년간의 독립운동 하면서 그 겪었던 그런 고통과 또 열망, 그건 하나의 그 앞으로 통일은 어떻든 간에 이루어져야 될 것인데, 이 북한의 그 사상을 좀 바꿔놓는 방법을 학술원, 학술의 달인 되시는 원장님들이 한번 연구해서 북한의 그 사상을 바꾸는 걸 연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제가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면 이천 년에 그 김대중 대통령하고 김정일 군사위원장 사이에 이제 육일오 남북 합의서가 이제 채택이 되고 남북한 역사학자들이 연변대에서 아, 그때가 이 이천 년이 아, 청산리 대첩 팔십 주년이고 그 다음에 그 김일성이 마지막으로 어, 김일성 팔칠삼 부대가 했다는 홍기야 대첩 천구백사십 년이거든요. 홍기야 대첩 육십 주년이라 남북한 학자들이, 북한 학자들은 우리 청산리 대첩을 가고 그 현장을 가고, 남한 학자들은 또 같이 홍기야 아, 그 현장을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백두산을 같이 올라가기로 했었는데, 그때 이제 비가 엄청 많이 와갖고 청산리 대첩까지 그 현장까지는 청산리 에, 그 백운평 그 현장까지는 차가 들어갈 수 있어서 같이 갔었는데, 홍기야 현장은 아주 산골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길이 막혀서 홍수가 나갖고 어, 가다가 포기하고 어, 같이 남북한 학자들이 손잡고 백두산을 올라갔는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남북한 학자들이 정상에서 천지를 바, 바라보면서 무슨 노래를 불렀냐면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불렀어요. 손잡고. 북한 학자들도 알더라고요. 우리보다 북한 학자들이 우리 또래도 있고 우리보다 스무 살 정도 어, 많은, 지금 뭐 팔십 대 이런 이만열 선생 정도, 그때 단장이 이만열 선생이었었는데, 아니, 그 북한 그 학자들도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 그 젊은 세대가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아는, 요즘 학교에서 우리의 소원 통일을 안 가르치잖아요. 그리고 북한은 더 모르잖아요. 이, 저, 이거, 그래서 이런 우리 세대가 갖고 있는 운명적 통일론, 남북한이 우, 우리는 단일 민족이기 때문에 운명적으로 통일해야 된다. 이런 운명적 통일론은 이제 그, 어, 값어치를 상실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 세대를 마지막으로 지금 젊은 세대는 그런 운명적 통일보다는 현실적 통일론, 그리고 그렇게 접근하는 게 그분들, 그 젊은 세대들을 통일로 끌어들이고 또 그 통일의 에, 그 길에 같이 나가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 요소들이 아닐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아, 우리가 광복 백 주년이 되는 그 해에는 이미 우리는 통일을 맞이했을 거예요. 그거 어떤 이런 이념적인 뭐, 아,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통일한다든가 북한식의 통일이 아니라 진짜 필요에 의해서, 어? 이제 그때 가면은 뭐 정보, 아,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뭐 워싱턴에서 일어나는 건 실시간으로 우리가 접수할 수 있고, 뭐 런던에서 파리에서 일어나는 걸 실시간으로 우리 상황을 알 수 있는 그런 시기에 지금처럼 뭐, 뭐 그 여기서 개성 평양까지 뭐 한 시간 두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에 있는 그, 어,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렇게 감추고는 앞으로 못 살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북한도 개방 개혁이 일어날 것이고, 그러다 보면 남북의 교류가 이제 빈번해지고, 교류가 빈번한다면 서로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리고 세계 간의 어떤, 아, 공통 분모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걸 토대로 해서 그 공통 분모를 저 점점 커서 키워가면서, 그리고 이제, 에, 그 통일의 길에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저, 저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저기 학술의 내용 중에 일제 식민지 근대화론에 대한 비판 내용은 안 보이는 것 같아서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작성하실 건지.
이제 일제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하는 이제 학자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저, 어, 경제학자들인데, 이번에는 이제 경제적인 면에서 이제 그 빠져 있는데, 어, 그렇지만 이제 그런 주장은 이제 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한국 독립운동가 민주주의라고 하는, 민주공화제라고 하는, 민주공화주의라고 하는 그런 그 발표에서, 어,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배웠다고 하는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우리가 일본에게 가르쳐줬다. 어떤 거예요? 민주주의.
일본은 지금까지도 천황제잖아요. 그리고 영치 유신을 했다고 해도 천황제 국가였고 더 삼십 년대 오면 군국주의 국가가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십구 년에 민주공화제 국가를 만들었잖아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리고 민주적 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임시의정원을 의원들을 대행선거로 뽑았잖아요. 이미 그런 그 이 국제사회에서 임시정부가 그런 민주적 원칙을 고수하고 실천한 그런 사회, 사례가 없어요. 그거는 역설적으로 우리 그 이런 우리가 식민지 지배하에 있었지만 식민지 지배하에서도 우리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어서 민주적으로 민주공화제 원칙으로 운영을 하면서 역설적으로 제국주의 열강들에게 민주주의 원칙을 그 세례를 줬다, 전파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 그래서 다른 의미에서 정치적 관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우리가 식민지 근대화를 당한 게 아니라 우리가 식민지 민족이 그 제국주의 민족에게 민주화를 전파했다. 아, 그게 굉장히 설득력 있지 않습니까? 이 식민지 국가에서도 민주주의를 운영을 하는데 왜 우리가 민주주의를 못하냐? 이런 그 대답을 줄 수 있는, 그래서 그 식민지 근대화론을 실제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이번에 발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제가 질문 드립니다. 여보세요? 아니, 이거. 아, 아. 제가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남북관계가 그 정부가 이렇게 여러 번 바뀌었잖아요.
예,
근데 맥이 딱 끊겨졌잖아요.
예,
그런 아쉬운 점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정부에, 이재명 정부에 광복회 차원에 바라는 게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 우리 우리가 민주당 정부에 대해서 희망을 계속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김대중 정부는 뭐 그 햇볕 정책을 취했고 노무현 정부도 어, 서로 화해와 협력을 강조했고 문재인 정부도 마찬가지고요. 이재명 정부도 그렇게 갈 거라고 서로 이제 화해와 협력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 아, 삼일운동 백 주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주년을 맞이해서 천구백십구 년에 아, 그 국가보훈부 그 연두보고에 참석을 했었는데요. 어, 그때 제가 뭐를 제안을 했냐면은, 어, 올해가 백 주년이다.
그래서 남북한이 공동 그 독립운동과 관련해서 공동 학술회의 그리고 공동 사적지 조사를 하자. 특히 삼일운동에 대해서는 남북한이 크게 그 인식의 편차가 많지 않다. 그래서 그런 운동의 어떤 실상이나 그 평가 문제가 아니라 남한은 지금 우리 남한은 그 삼일운동의 그 사적지를 다 조사를 해놨어요. 그 독립기념관의 국내 사적지 조사팀이 중심이 돼갖고 각지의 그 현지 대학들 연구소를 통해서 다 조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게 한 천, 어, 몇 군데가 돼요. 근데 북한은 우리가 하나도 모르잖아요. 어, 저, 책 문헌으로서만 알아요. 그래서 야, 북한에 우리가 제의를 하자. 어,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해서 북한의 독립운동 사적지, 삼일운동 사적지는 조사는 남한 학자들이 하고 북한 학자들은 우리가 이미 조사돼 있으니까 남한의 그 독립운동 사적지를 탐방을 하는 그런, 어, 그 사업을 하고 또 공동 남한에서 됐건 북한에서 됐건 공동학술회의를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문재인 정부 시대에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게 추진하다가 그게 이제 서로 이제 안 돼서 <laughs> 못했는데 계속 우리가 이 그 민족을 민족답게 하는 게 저는 뭐, 뭐라고 뭐 생각하냐면 제일 중요한 게 언어잖아요. 같은 말을 쓰고 있다는 거. 그리고 같은 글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같은 문화 풍습을 갖고 있다는 거. 우리 제사 지내고 뭐 이런 거 지금은 많이 뭐 다 달라지고 있지만 문화 관습이 같다는 거. 세 번째는 뭐냐면은 공동의 역사적 경험을 갖고 있다는 거. 북한이나 우리나 제국주의, 일본 제국주의에 대항해서 독립운동을 했다고 하는 공동의 그 역사적 경험을 갖고 있다. 물론 그 방식든, 방식은 좀 달랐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이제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아, 이런 독립운동을 했고 북한은 이제 항일 무장투쟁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지만 그 목표는 똑같았잖아요. 그리고 서로의 우리가 소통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민주적인 원칙은 뭡니까? 상대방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내 가치만 어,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가치를 저 인정하는 그 토대 위에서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고 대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니 상대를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소통이 되고 그 대화가 될 수 있어요? 그 지금 그 이재명 대통령도 상대를 인정하자고 얘기를 하잖아요. 대화의 상대로서. 그래서 아, 그게 지금 어떻게 무슨 가서 깜짝쇼, 이재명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해서 이게 아니라 서로 상대방을 인정하면서 국제사회에서 또는 남북 교류를 통해서 서로 가치를 공유를 하고 이러면서 화해와 협력으로 이제 나가는 것이 그게 그 통일의 그 토대를 튼튼히 하고 남북의 그 적대적 관계를 희소시키는 그 척경이 아닐까. 이, 이제는 그런 그 깜짝쇼는 이제 그만, 국민들이 많이 했으니까. 아, 박정희 대통령 시대도 칠사 공동 선언도 많이 하고 많이 그런 예, 깜짝쇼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좀 실제적인 남북 통일의 토대를 우리가 구축을 해나가자. 그것은 바로 뭐냐? 서로 상대방을 인정하자. 이제는 어, 남, 남한의 우익들도 어, 북한을 인정을, 북한의 가치를, 아니 그 우리가 막말로 얘기해서 김일성 주석이 죽었고 어, 김정일 군사위원장이 죽었을 때 우리 북한의 아주 최고 전문 학자라고 하는 북한 학을 하시는 분들이 티비에 나와서 한, 맨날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북한 저 정권 길어야 삼 년 간다 그랬어요. 짧으면 육 개월 간다. 그 사람들 아직도 티비에 나와서 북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 그 현상만 갖고 본질을 못 보는 그런 식의 북한 인식으로는 안 된다. 이제는 서북한 정권의 본질을 우리가 알고 그 토대 위에서 서로 화해와 협력, 소통을 통해서 화해 협력의 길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시간이 많이 됐는데. <laughs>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그만 저 질의응답 마치고요. 그 오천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